그때 저한테 정말 큰 영향을 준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스파이더맨을 그렸던 닐 아담스라는 미국 작가예요. 드로잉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스파이더맨은
네.
가죽 슈트를 입고 다 맨몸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골격 이런 연구하는데 너무 도움이 됐고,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지라는 거에 대한 약간의 어떤 방향성을 제공해 준 사람은 시라토 산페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적목이라는 만화가 딱 눈에 띄어서 샀었어요.
네.
그러니까 빨간 눈이라는 얘기예요.
빨간 눈.
쇼군한테 놀이 삼아 사냥을 당한 아내를 잃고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농민이 사무라이가 되려고 하다가 닌자가 되려고 하다가 다 실패하고 사이비 교주가 되어가지고 성문을 열게 해서 성주를 어, 괴멸시키는 그런 만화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 한국의 새마을 운동 만화를 보다 그걸 보니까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아까 이제 순정 만화 작가 밑에서 문화생 생활을 하셨다는 말씀을 하셨고, 또 나중에는 명랑 만화 그 문화생도 하셨다고 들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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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그리는 작품 세계랑은 굉장히 거리가 있잖아요.
네.
순정 만화라는 건 저도 많이 봤지만 눈동자에 별 그려놓고 막 주변에는 막 꽃으로 장식하고 뭐 이런 작법이 대표적이었는데, 뭐라도 그게 나중에 작품에 도움이 됐습니까?
음. 네. 아니요. 그게, 아, 그 이현세 화풍이 이 천하 통일을 한 가장 핵심적 요인인데요.
네.
저는 정말 이 사실적인 그림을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했던 학생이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때는 매일 눈 뜨고 일어나면 눈동자에 별 그리고 하늘에 별 그리고 그 다음에 꽃.
네. 네, 네.
그 당시에 순정 만화는 이유도 없이 배경에 꽃을 쫙 깔고 그러니까 그 꽃을 다 점으로 그렸었어요.
네. 배경에 꽃이 많았죠. 네. 네. 아.
그러니까 하나도 맞지는 않는데 기본적으로 만화라는 건 어떻게 도구를 이용해서 그린다는 건 알게 됐죠.
음.
그러고 이제 내려갔는데 다시 또 올라올 때는 급하게 올라왔잖아요. 이정민 선생님이라고 그건 아주 어, 명랑 만화를 그리시는 분이에요.
<laughs>
거기 가서 이제 명랑 만화를 그렸죠.
네.
근데 정말 다행히도 이정문, 이정민 선생님한테는 일 년 정도 있다가 새소년 이를 소개를 받았었어요.
네. 네. 네, 네. 대표적인 만화 잡지죠, 그때.
새소년은 예, 만화 잡지인데 새소년 주로 미국, 일본 만화들을 이렇게 이렇게 그 당시에 번안해서 책을 내던 출판사였는데 그걸 저 같은 아마추어들이 다 필사를 해요.
예. 네. 네, 네. 음.
똑같이 필사를 해요. 그래서 일본 만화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니까 우리는 왼쪽에서 오른쪽 보게 그게를 필사를 해야 돼요.
아. <laughs> 예.
책을. 그러니까 나름대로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테크닉적으로 발달이 되죠.
음. 네. 네네.
그래서 오해성이라는 까치 그림체 캐릭터를 만들 때 오해성이 슬플 때는 순정, 어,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순정 만화의 눈을, 그 다음에 또 막 웃기고 그럴 때는 완전 개그의 얼굴을, 그 다음에 막, 음, 도전적이고 심각할 때는 아주 사실적 늑대 같은 눈을 이렇게 해놓고 까치머리라는 머리 스타일로 독자들에게 이 인물은 한 인물이야 라고 이렇게 전달을 시켜버린 거죠.
아, 명랑만화의 얼굴을. 예. 예. 아. 음.
그러니까 이현세가 그리고 있는 오해성이라는 인물의 연기폭이 너무 넓어져 버리는 거예요.
음.
너무 슬플 때와 너무 짓궂고 웃길 때와 너무 무서울 때와 이게 세 얼굴이 다 존재하는 만화가 되니까 그때까지 그거를 장르를 이렇게 특성화 나눠 가지고 있던 만화들보다는 한 세 배 정도 더 표현력이 풍부해진 거죠.
그러네요. 예 예. 음. 음. 음.
근데 그게 사실은 세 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파괴력이 너무 그래서 커졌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한때는 저 한국 대본서의 그 캐릭터들은 한 칠십 퍼센트가 어, 저하고 똑같은 기법을 사용했죠.